민수기 35장 22절에서 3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돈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오늘도 이 도피성과 관련된 이야기의 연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죠. 근데 우리가 큰 그림을 먼저 그릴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은 광야의 연속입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보고 배웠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이제 삶 속에 들어가서 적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 땅은 세상 사람들이 세상 정신이 지배하는 곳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성막을 중심으로 말씀을 배웠습니다. 근데 삶에 들어가면 이제 세상의 영향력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오히려 광야가 이 가나안 땅에 적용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를 마무리하면서 또 여호수아서에서 이제 전쟁을 마무리, 7년 전쟁을 마무리하면서 땅을 나누고 나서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민수기 20장의 도피성 제도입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이 흩어져 살 48개의 성읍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광야에서는 성막을 중심으로 살았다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나서는 레위인들이 사는 성읍, 그 중에서도 도피성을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레위인들이 48개 성읍에서 강조해야 될 것과 특별히 6개의 이 이스라엘을 북쪽과 중간 지역과 남쪽으로 세 등분을 해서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6개의 도피성을 두어서 강조하는 것이 뭐냐 하면 율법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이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으로서 가나안 땅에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언약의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 존중입니다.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있다면 생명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 생명 없는 것도 만드셨는데 그것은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생물들도 만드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9장에 보면 피를 함부로 흘리지 말 것을, 음식을 이제 이 육축을 먹어도 되지만 함부로 피를 흘리지 말라라고 생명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의 생명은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이 도피성 제도는 사람의 생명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가르치는 것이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믿는 언약 백성이라면 생명을 존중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16절부터는 우리가 어제 읽었던 16절부터를 보면 도구를 가지고 사람을 죽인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결국은 살인한 자다, 살인한 자다, 살인한 자다라고 계속 생명을 존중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22절에서부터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연히 악의가 없이 우연히 기회를 엿봄이 없이 보지 못하고 우발적으로 죽인 것도 사람을 죽인 것입니다. 두 가지가 극명하게 대조되는데요. 20절에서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이유 있는 가운데서 죽였으면 그것도 죄요. 22절에 악의가 없어도 그것도 사람을 죽인 것입니다. 죽은 사람과 이 피해 보복자라고 하는 고엘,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친척은 어떤 이유로 죽었든 그 사람에 대해서 슬프고 원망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도피성 제도는 우리의 분노를 일단 가라앉히게 합니다. 조금 내가 상처를 받고 우리 가족이 죽었다라고 할지라도 그 정도에 지나치게 해서는 안 되는데, 사람은 연약해서 분노하게 되면 내가 하나를 받으면 둘을 돌려주고 싶은 게 죄인의 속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 말씀에서 이 도피성 제도를 다시 한번 말씀하면서 세 성읍을 세 구소로 나누어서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서 도피성을 만들어야 되는데 길을 닦아 놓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길을 닦아 놓아라는 것은 이 우발적이든 어떤 이유든 사람을 죽인 자가 도피성에 가야 되는데 도피성에 가는 것이 어려우면 중간에 잡혀서 이 분노한 사람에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잘 도달할 수 있는 표지판도 만들고 가장 잘 도달할 수 있는 곳을 그러한 제도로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그렇지만 살인이 얼마나 자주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평소에는 살인이 그렇게 이스라엘은 이렇게 생명을 존중했기 때문에 살인은 많이 일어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평소에도 이 도피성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메시지가 있는 거죠. 눈에 보이는 도피성이 야, 우리는 언약 백성이고 생명을 존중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또 특이한 것이 있는데, 자, 이 여호수아서에 가면 어떻게 도피해야 할 것인가, 성문 앞에 서서 장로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어떻게 들어가고, 그리고 레위 사람들은 그 사람을 일단 받아들여서 진짜 살인자인지 우발적 살인자인지 몰라도 레위 성읍에 이 도피성에 사는 사람들은, 레위인들은 그를 받아주어야 돼요. 두렵겠죠. 재판할 때까지 그를 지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원래 그가 살인이 일어났던 곳까지도 갔을 것 같아요. 제대로 재판을 하려면 그 죽음의 현장에 가서 증거도 찾고 증인들도 부르고 재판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재판을 해보고 나서 진짜 살인자면 죽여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발적 살인자라면 어떻게 합니까? 종신형입니다. 거의 종신형이죠. 25절 말씀에 보면 피해 보복자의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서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우발적인 살인을 했을지라도 지금 살아있는 대제사장이 한 명밖에 없죠. 그 사람이 죽기까지는 도피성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갇혀 지내는 것입니다. 물론 감옥에 있는 것과는 다르지만 사랑하는 가족들도 볼 수 없고 자기 농경지로 돌아가서 일을 할 수도 없습니다. 도피성 안이기 때문에 목초지도 없이 그 안에서 아마도 그 레위 사람들의 일들을 도우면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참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우발적으로 살인했기 때문에 마음에 답답함이 있을 텐데 그 사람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때는 그 대제사장이 죽기까지를 기다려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내가 살인자인데, 우발적으로도 살인자인데 내가 가족의 품에 안기기 위해서는 대제사장이 죽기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가 마침 나이가 많았으면 몇 년 있으면 되지만 그가 이제 갓 이제 대제사장으로 직임을 받았다면 30년이 될지 40년이 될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는 이게 강조돼요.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또 28절에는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돌아갈 수 있다. 그리고 32절에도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도 돈을로도 이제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31절에 의하면 고의로 살인하는 자의 죄를 벗어날 수가 없고, 고의가 아닐지라도 돈으로도 그 종신형에 해당되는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도피성에 머물러야 하는 그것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생명은 중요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십계명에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가르쳤지 않습니까? 그 생명 존중의 사상이 면면이 흘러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 신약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나냐면 진짜 대제사장인 예수님이 죽어서 우리가 살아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기다리던 이 살인자는 누구보다도 대제사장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지 않겠습니까? 내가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 내가 가족의 품에 안길 수 있는 것, 이전처럼 내가 이제 마음껏 쉼을 얻을 수 있는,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는 것도 한 사람이 죽어야 되는 것이다라는 이 이해할 수 없는 법 가운데서 야, 대제사장의 의미가 뭔가라는 것을 생각했겠죠. 오늘날 우리도 예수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죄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셔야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사상을, 이 진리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33절, 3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우리는 자유할 수 있습니다. 도피성 밖에 나가면 26절과 27절에서 이야기하는 도피성 밖에서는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할 수가 없습니다. 죄인들은 도피성 안에 있어야 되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이제 지킴을 받는 것입니다. 도피성 안에 있다는 것은 법을 인정하는 것이요, 내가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으면서 늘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고 오늘 신약시대 언약 백성들은 나 살인하지 않았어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의미로 야, 내가 도구로 밀쳐서 사람을 죽이진 않았지만 말로 생각으로 사람을 죽이는 죄인이구나. 여전히 예수님 안에 있어서 이게 해결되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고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을 묵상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말로 살려내는 복음을 전하고 선한 말을 하고 하나 되게 하고 좀 다스려주고 그를 위해서 권면하고 우리의 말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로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이 6개의 도피성의 이름들을 다 해석해보면 예수님을 상징한다라고도 합니다. 게데스라는 도피성은 구별하여 불러내다라는 에클레시아를 의미하고 세겜은 어깨를 이야기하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는 것을 의미하고 헤브론은 연합하여 교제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베셀은 요새요 방패를 의미하며 길르앗 라못은 높은 곳이어서 우리가 이 진리를 드러내야 된다고도 이야기하고 골란이라는 것은 희열과 기쁨, 구원받은 자의 기쁨을 상징한다까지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안에 다 있는 거죠. 예수님 안에 우리가 하나가 되어 있고 예수님 안에서 쉼이 있고 예수님 안에서 참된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는 예수님을 말로 증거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권면하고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내가 되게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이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